하와이 유일의 한인 daycare 센터 상록수가 회원들을 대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단체 접종을 실시했습니다. 하와이 육십오 세 이상 한인 어르신들의 쉼터로 잘 알려진 상록수 daycare 센터가 오늘과 내일 양일에 걸쳐 회원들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실시했습니다. 하와이 한인 커뮤니티에서 이처럼 단체 코로나 백신을 접종받은 것은 상록수가 처음입니다. 상록수 관계자는 회원 어르신 모두가 지난 일 년 동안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아 다행이지만 코로나로 이동이 제한되면서 상록수를 찾지 못한 한인 어르신들이 외부 활동을 하지 못하고 고립되면서 지병과 우울 증세가 더욱 심각해져 안타까웠다고 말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기회, 이 일 년 동안 많은 분들이 집에 계시면서 그거를 절실히 느끼셨을 것 같아요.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우울증이 많이 심해지셨고, 그리고 dementia라든지 이런 증세가 있으신 분들이 증세가 좀 많이 심해지신 것 같아요.
김혜란 사무장은 그러면서 이런 한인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이 단계 백신 접종 시작과 함께 주정부의 단체 백신 접종을 신청했으며 그 결과 이렇게 백신 접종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에 기쁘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부에서도 시작했지만 저희 상록수 daycare에서 많은 분들이 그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도와줄 수 있는 방안으로 저희가 이제 정부에 요청을 했고, 그래서 정부에서 허가를 받아서 파견을 약국에서 파견 나와서 접종을 시작했는데요. 접종 일자는 일월 이십일일과 일월 이십이일 양일에 거쳐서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고요. 저희는 물론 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상대로 해서 해드리고 싶지만 접종 받을 수 있는 대상자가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양일에 거쳐서 이백 명 정도 회원분들 위주로, 그리고 회원분들을 가까이에서 케어하고 계시는 이제 caregiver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접종을 하고 있어요. 근데 혹시라도 꼭 상록수 회원이 아니셔도
김혜란 사무장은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돼 다시 예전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삶의 활기를 찾을 수 있는 상록수에서 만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상록수 daycare 센터는 그동안 정상적으로 운영됐지만 당국의 코로나 방역 수칙으로 수용 인원이 제한되면서 많은 회원들이 자택에 머물게 됐습니다. 상록수는 이런 회원들을 위해 telehealth 서비스, 식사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며 한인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왔습니다.